안녕하세요. SWAN TV의 백조입니다. 증권시장에는 주식거래가 가능한 시간이 있고 불가능한 시간이 있습니다. 원하는 시간에 아무 때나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거래를 해야 합니다. 이를 정규시간이라고 부르고 정규시간에 열리는 시장이라 하여 정규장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정규장 외 다른 시간에도 주식거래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요. 이것을 시간외 거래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한국과 미국의 증권시장에서 주식거래가 가능한 시간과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주식거래 가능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그런데 아홉 시에 주식창을 보면 전날 종가와 다르게 가격이 크게 뛰거나 크게 하락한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 크게 뛴 가격은 갭상승, 그리고 크게 하락한 가격을 갭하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장 마감 전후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주식이 거래되는 시간에 따른 매매 방식과 확인 방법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정규장 외에 동시호가라는 것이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거래가 체결되는 정규장과는 달리 동시호가 거래는 장 시작 삼십 분과 장 마감 전 십 분간 주문을 한 번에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장 시작 동시호가 시간 동안 주문을 아홉 시에 모두 처리하고 이때 확정된 금액이 시가가 됩니다. 그리고 세 시 이십 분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장 마감 동시호가 시간 동안 주문을 세 시 삼십 분에 모두 처리하고 이때 거래 금액이 종가가 됩니다. 다음으로 시간외 종가는 장전 시간외 종가인 전일 종가와 장후 시간외 종가인 당일 종가를 기준으로 거래가 진행되는 방식으로 가격을 따로 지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외 단일가는 해당 일 장이 마감된 가격으로 실시간 매매가 가능한데요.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십 분 단위 동시호가 방식으로 총 열두 번에 걸쳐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십 분 단위의 거-, 정가로 거래된다고 하여 단일가라는 명칭이 붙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외 단일가는 장 마감 가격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내 범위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시간외 종가 그리고 시간외 단일가 매매는 장 종료 후 특정 상황으로 이익이나 손해가 예상되거나 장 종료 후 해외 증시에 큰 변동이 있는 경우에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거래하고 싶은 종목을 매매하지 못했을 때 등의 상황에서 선택할 수 있는 주식 매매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엠티에스를 통해서 어떻게 상황에 맞게 거래를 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증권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저는 설명을 위해서 삼성증권의 엠티에스를 활용하겠습니다. 다음 화면과 같이 매수 매도창에 들어가면 구분이 있고 구분을 선택하면 보통, 시장가, 장전 시간외, 장후 시간외, 그리고 시간외 단일가가 있습니다. 보통가 주문은 가장 일반적인 주문 형태로 내가 지정한 가격 또는 그 가격보다 유리한 가격으로 매매를 하고자 하는 주문입니다. 즉 매수 보통가 주문의 경우 내가 지정한 가격이나 그보다 낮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매도 보통가 주문의 경우 내가 지정한 가격이나 그보다 높은 가격이면 어떠한 가격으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시장가 주문은 수량을 지정하되 가격은 지정하지 않는 주문 유형으로 현 시점 시장에서 형성되는 가격으로 즉시 매매 거래를 하고자 하는 주문입니다. 시장가 주문의 가격은 주문 수량이 전량 매매될 때까지 재산정됩니다. 시장가 주문은 매매 거래가 신속히 이루어진다는 장점이 있으나 상대방 주문이 충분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현재가와 괴리된 가격으로 체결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장전 시간외, 장후 시간외, 그리고 시간외 단일가 주문이 있습니다. 해당 주문은 해당 거래 시간에만 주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정규장 이후 시간외 단일가를 확인하려면 보이시는 것과 같이 현재가로 설정된 메뉴를 단일가로 변경해야 합니다. 이렇게 주식시장이 개장하는 전날 종가가 아닌 갭상승 또는 갭하락으로 시가가 결정되는 걸 보면 시간외 거래에서 가격이 크게 변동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식 매매 주문의 효력 인정 기간은 정규 시장의 호가 접수 시간에 접수된 호가는 시간외 시장에서 그 효력을 인정하지 않으므로 시간외 매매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주문을 해야 합니다. 또한 당일 주문한 호가는 당일의 매매 거래 시간 이내에서만 호가의 효력이 인정됩니다. 이상으로 한국 증권시장에서 주식 거래가 가능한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미국 증권시장에서 거래가 가능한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